오랜만에 잡담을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업로드가 좀 뜸했죠. 이유는 이번 주제와 매우 연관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본 채널이 쉬고 있는 중이긴 해도 어쨌든 저도 작지만 방송을 업로드하는 부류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영상 업로드고 나발이고 컨텐츠를 소비하는 게 너무 즐거워서 이거저거 보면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게 업로드가 뜸했던 이유입니다. 딴 건 딱히 없었고 그냥 게을렀다는 거죠. 어쨌든 이번 주제는 버추얼 유튜버 그리고 왁타버스라는 컨텐츠 공장이 되겠습니다. 사실 제가 서브 채널 열면서 이거저거 하려고 했다가 갑자기 빠져가지고 미친듯이 덕질을 하게 돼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심연 탐험한다고 버추얼 유튜버들 월드컵도 하고 노래도 듣고 이랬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아십니까? 듣다 보니까 좋고 좋다 보니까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원래는 이세계 아이돌 분들만 유튜브로 조금씩 봤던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버추얼 유튜버들 몇몇 의 이름도 알고 노래도 알고 심지어 아프리카 방송이나 반응 영상까지 찾아보는 미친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심연을 들여보다가 저 자체가 심연이 돼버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버추얼 유튜버 혹은 스트리머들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있었지만 국내에서는 이세돌이 대중화라고 해야 될까요? 가장 선봉, 대표 격으로 활동하면서 점점 퍼지기 시작해서 현재는 엄청나게 많아졌죠. 앞으로 훨씬 더 늘 것으로 보이고 미래에는 정말 일반 방송인보다 버추얼 스트리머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게 저는 원래 이쪽 문화에 그렇게 거부감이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묘한 장벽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너무 생소하잖아요. 전 처음에 이세돌이라 그래서 바둑기사 이야기가 왜 이렇게 들려오나 싶었던 적도 있었다고 어디선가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 저처럼 덕후의 기질을 가지고 있으면 빠지게 되나 봅니다. 버추얼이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일단 바로 자신의 모습을 노출하지 않으므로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어디에 누구냐고 특정되지 않을 수가 있고 캐릭터이기 때문에 나이도 안 먹죠. 연령대에서도 자유로워질 수도 있고 현실적으로 꾸미는 것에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캐릭터니까 개성은 더 커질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목소리 좋으신 분들이 원래 이쪽 일들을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노래를 엄청나게 잘 부르셔가지고 게다가 수많은 영상, 믹싱, 기획 등 작업자분들이 붙어서 어마어마한 퀄리티를 내버리니까 제가 껌뻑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원래 작업하거나 뭐 할 때 옆에 그냥 틀어놓는 정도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제 유튜브에 버추얼들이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세돌과 왁타버스로 도배가 돼서 전 무한동력 장치처럼 다시 돌고 다시 돌고 한 건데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어떻게 됐냐, 진짜로 빠져버려서 그냥 뭐 매일 틀어놓는 수준에 이르렀다. 그러다가 지금 왁타버스까지 넘어왔습니다. 진짜로 여기는 무한한 컨텐츠의 바다입니다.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볼 게 너무 많아요. 진짜로 여기에 왜 빠지는지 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원래는 그냥 유튜브에서 종종 보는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우왁굳님이 아프리카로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세돌 분들을 아프리카 대비해서는 방송을 어떻게 하나 봤는데 하나하나가 다 미친 퀄리티의 라이브 공연이더라고요. 갑자기 뽕이 차오르면서 슬슬 반응 영상을 뒤져보게 됩니다. 반응 영상을 내가 왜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아십니까? 존내 재밌어요. 그러다가 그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 중에 해수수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정주행으로 모든 왁타버스 컨텐츠들을 드시더라고요. 우연히 보고 작업할 때 옆에 틀어놨거든요. 근데 끝나질 않아요. 보다 끊고 보다 끊고 수위를 봐도 끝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분 방송을 옆에 틀어놓으니까 자동적으로 저도 그 수많은 컨텐츠를 다 먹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도 다 먹진 않았어요. 너무 많아서 보다가 자꾸 끊기를 반복해서 한 절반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즐거운 게 아직도 볼 게 남았다는 기쁨? 하여간 그분은 한자리에서 대체 어떻게 그 긴 시간 동안 그 수많은 것들을 대충 먹는 것도 아니고 몰입하면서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매우 감사드리고요. 결론, 지금의 저는 왁타버스 방송을 쫓아보는 경지에 이르렀으며 구맴 교맴도 다 인지하고 즐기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진짜 오타쿠 같은 잡담편이 되어버렸는데요. 제가 이세돌 관련 영상들을 몇 개 올렸어서 같이 보셨던 분들은 대충 느낌은 전해졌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우습게 볼 게 아닌 게 우왁굳님이 큰 틀과 규칙을 잡아놓고 수많은 스트리머들과 작업자들이 순환하듯이 컨텐츠를 제작하면서 세계관이 확장되다 보니까 매일매일 작더라도 뭐가 올라옵니다. 전 처음에 무슨 종교단체인 줄 알았습니다. 이해득실을 초월해서 그냥 재미로 재능 기부가 넘쳐나는 곳이더라고요. 왁타버스가 재밌는 게 여기에 작게 나와서 한번 보고 지나가는 영상 하나도 퀄리티가 미쳐가지고 만약 순수하게 남남으로 비즈니스 차원에서 만들었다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었을 것들이 그냥 한번 보고 지나갈 영상이 돼서 왁타버스를 돌아다닙니다. 다른 나라도 아니고 한국에서 이렇게 건전하고 순수성을 지키면서도 활발하게 돌아가는 집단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다 빠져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 잡담편 중 가장 난해한 잡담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모르시는 분들은 대체 이 새끼가 뭔 소리라는지 도통 알아들으실 수가 없을 것 같단 말이죠. 어쨌든 제가 좀 최근에 집중적으로 미쳐 있어가지고 현재 가장 빠져있는 것 중 하나인 버튜버와 왁타버스에 대해서 중얼거리듯이 말해봤습니다. 아시잖아요? 제 잡담엔 정보도 없고 결론도 없습니다. 그게 잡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해서 거의 남의 채널 홍보하는 듯한 찬양하는 듯한 개소리가 이번의 주제였고요. 원래는 뭔가 더 심도 있고 체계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되는 대로 떠들다 보니까 이 뭐 고기 없는 국처럼 맹맹하기 이를 데 없는 잡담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제 모든 잡담 시리즈의 기조는 길고 장황한 게 기본이니까 이번에도 그 모토는 지켰네요. 여러분 여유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수고요.